샐리의법칙. 제일 장 갑작스러운 전화. 일. 주말 산책. 샐리는 숲으로 둘러싸인 조용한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신기할 정도로 운이 좋은 아이였어요. 샐리의법칙. 어렸을 때부터 샐리는 책 읽는 것을 참 좋아했어요. 어울릴 친구들이 없는 마을에서 책은 샐리의 단 하나뿐인 친구였답니다. 샐리는 아빠와의 산책도 좋아했어요. 오르막길을 오를 때 흐르는 땀과 내리막길의 무서움은 썩 내키지 않았지만 아빠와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매우 드물었기 때문입니다. 샐리의 아버지는 목수였습니다. 그는 무뚝뚝한 사내여서 딸에게 애정 표현을 거의 하지 않았죠. 그래도 그는 딸을 몹시 사랑했답니다. 그는 아내를 잃고 많이 힘들어했어요. 세월이 흘러도 아내를 잃은 상실감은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더 이상 소중한 사람을 잃고 싶지 않았죠. 딸에 대한 그의 걱정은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아빠 역시 샐리와의 산책을 좋아했답니다. 하지만 아빠는 늘 바빴어요.
샐리의 행복을 위해 열심히 일했지만 정작 샐리를 위한 시간을 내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이. 갑작스러운 전화. 오늘도 참 바쁜 하루였는데 전화 한 통으로 모든 게 틀어졌어. 샐리야, 삼촌이란다. 너희 아버지가 쓰러지셨어. 빨리 와줄 수 있겠니? 아버지가 위독하시단다. 도시를 떠날 전차가 곧 출발할 거야. 전차 시간에 늦지 않아야 할 텐데. 오늘따라 막히는 일 없이 잘 풀리네. 아빠는 왜 내가 이렇게 바쁠 때 쓰러진 것인지. 왜 하필 지금인가요, 아빠? 최근 가슴이 짓눌리듯 갑갑해지곤 했다. 갑자기 정신이 아득해졌고 그 이후의 일이 잘 기억나지 않는다. 눈을 떴는데 곁에 샐리가 보인다. 샐리가 어딘가를 향해 급하게 달린다. 일단 아이를 도와주어야겠다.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딸아이를 볼 수 있어서 다행이다.
사.
오. 갓 상경했을 땐 곧 훌륭한 작가로 성공할 줄 알았지. 금방 이루어질 것만 같은 꿈에 설레었어. 무엇이든 해낼 수 있을 것만 같았지. 샐리가 떠나던 날 아내를 잃은 그때가 떠올랐다. 당시엔 도시가 너무 위험한 곳이라 생각했다. 그땐 혼자 위험한 곳으로 가려는 딸이 너무 걱정되었지. 육. 하지만 일은 뜻대로 풀리지 않았지.
꿈은커녕 먹고 사는 걱정을 하게 되었고 현실에 쫓기며 하루하루 시간만 흘려보냈지. 그런데 왜, 왜 하필 지금인지. 운조차 따라주지 않았더라면 난 아마 벌써 주저앉았을지도 몰라. 샐리가 떠나자 모든 것이 힘들어졌다. 곧 견디기 힘든 외로움이 찾아왔고 나는 현실을 외면하려 묵묵히 일에만 열중하며 지냈다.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널 볼 수 있어서 다행이구나. 아이는 금방이라도 쓰러질 것 같다. 딸아이를 계속 도울 수 있다면.